화이팅!
윤학계가 되어버렸다. 덜덜. 으아.
저는 피로가 누적되고 있어요. <laughs> 이게 맞나? 제 계정이 이제 헤네님이 이제 그 요청하기가 따로 있더라고요. 유튜브 그 기능으로 편집자 기능 이렇게 요청 주면은 제가 승인 받으면은 이제 헤네님 유튜브 채널 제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 편집거리가 이제 헤네님 그 편집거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풀콤 좋습니다. 뭐야, 갑자기 또 잘해지고 있어. 좋은 현상이야. 쿵짝 쿵짝 쿵쿵 쿵짝. 오. 오.
아, 하지마!
쿵짝 쿵짝 쿵쿵 쿵짝. 아, 역시 칭찬은 미스 유발이 되는 그런 공식이 사실인가 보네요.
사실이야, 사실, 사실이라고. 사실이라고!
52,000점? 뭐야?